비트코인 현물 ETF 첫 거래 우선 잘 끝났고요. 거래량을 보시면은 그레이스케일이 이십삼억 달러, 블랙록 십억 달러, 피델리티가 칠억 달러, 그리고 아크가 이억 팔천팔백만 달러, 그리고 비트와이즈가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입니다. 요즘 한글로 번역해 놓으니까 좀 웃기네요. 뭐 피델리티를 충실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우리가 예상했다시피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현물 이티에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 파생이나 레버리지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지난 바로 앞에 영상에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레이스케일에서 지금 벌써 신청을 했습니다. 지비티씨를 기반으로 한 covered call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왔는데, 현물 이티에프가 나왔는데 또 이거를 기반으로 한 또 상품이 또 하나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꾸 뭔가 또 파생 파생해서 나오는 이 모양, 항상 우리가 암호화폐 생태계에서도 어떠한 어떠한 코인이 나오면 그 코인에 또 뭐 어떤 기반으로 기반으로 해서 또 이렇게 넘어와다, 넘어오다가 나중에는 좀 뭔가가 여기 사이에 문제가 터지면 또 우르르 또 어, 맛이 갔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안 그렇지만 이제 또 이렇게 파생들을 만들고 만들고 하다 보면은 또 어느 극단적인 시점에 가서는 이슈가 또 터질 가능성이 있겠죠. 지금은 아닌데 이제 그런 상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좀 이건 좀 빨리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좀 이거 보면은 역시 미국 기관들은 그냥 뭔가를 이렇게 뭐 베푼다 그렇게 생각하면 아주 큰 착각이고, 이들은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더 복잡한 형식으로 또 나아가고 있다는 거 지금 체감하고 있습니다. 어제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 시작 바로 전 한국 시간 밤 아홉 시 반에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는데, 워낙 현물 이티에프의 소식이 강하다 보니까 약간 좀 묻혀서 갔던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신할 수 없었어요. 원래 예측보다 당초 예측 삼 점 이 퍼센트보다 영 점 이 퍼센트 높은 삼 점 사 퍼센트가 나오면서 잠깐 출렁거리다가 다시 또 회복을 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공개 상장 첫 거래의 기대감으로 약간 올랐다가 또 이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이 씨피아이는 제 채널에선 작년 이십삼 년 상반기 기대감이죠. 와이오와이 기대감으로 그때까지 얘기하다가 어, 작년 하반기부터는 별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년장 아니면 뭐 이십삼 년 상반기까지의 장 같은 경우는 외부 충격에 대한 민감한 충격에도 비트코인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거시경제의 충격에서 민감한 것까지 다 받았었는데, 요즘에 보시면은 조금은 이제 바뀐 게 비트코인의 반감, 그리고 이번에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이걸로 지금 끌고 오는 이 소재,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 자체의 성장이 좀 많이 집중이 되다 보니까 비트코인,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제외한 외부 경제에 대한 그 영향이 좀 다소 많이 줄어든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어제 씨피아이나 아니면 미국 주식이 좀 나스닥이 좀 살살살 좀 빠지니까 같이 이티에프도 생각만큼 막 오르지 못하고 약간 이제 가다가 빠지는 모습 봤는데, 이걸 보면서 약간 좀 직감하셨을 거예요. 아, 뭐 금처럼 따라간다며 하다가 작년 하반기였죠. 금처럼 따라간다며 하다가 이제 지금 보니까 어, ETF? 그러니까 주식창에 결국 이걸 상품 올려놓은 거잖아요. 이러면서 아, 이제 주식과 같이 또 움직이려나? 또 이런 생각을 지금 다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가 오억 육천칠백만 달러였거든요. 하루 거래가. 가장 잘 됐던 것이 블랙록에서 출시한 한 이티에프가 이십일억 달러를 넘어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ETF 하루 거래량이 이십일억 달러를 넘길 바랬었는데 지금 결과가 지금 어떠냐면, 결과가 그레이스케일이 이십일억 달러, 뭐 어찌됐든 거래량 달성하긴 했고요. 블랙록이 십억 달러, 그리고 밑에 있는 곳들이 뭐 이렇게 뭐 달성을 했는데, 이것들을 모두 합치면, 왜냐하면 첫날 열한 개가 동시 상장했으니까요. 모두 합치면 사십삼억 달러로 뭐 좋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 보시면 All 이티에프스 less GBTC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화면이 작은데 제가 좀 확대해서 이거 다른 거 좀 가져와 봤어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지비티씨를 제외한 것에서 다들 이렇게 계산했단 말이에요. 이거를 다 뺐어요. 지비티씨를 뺀다면은 아이셰어스가 일 등, 피델리티가 이 등 이런 식으로 얘기를 다들 하고, 그래서 아이셰어스가 십억 달러를 달성했다, 뭐 괜찮다 이렇게들 얘기하거든요. 다 왜 지비티씨를 뺐을까? 우리가 이건 옛날부터 이제 미리 알았던 내용인데, 지비티씨는 다른 ETF 이 상품들과 비교해서 특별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다릅니다. 다른 이티에프는 바구니가 빈 바구니입니다. 여기 비트코인이 없어요. 그런데 지비티씨는 이 바구니에 비트코인이 담긴 채 그대로 이티에프를 출시했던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다르게 볼 수밖에 없죠. 현물 ETF 신청하고 나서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됐던 이 GBTC 프리미엄이 거의 제로까지 왔었고요. 그래서 이때 들어와서 이제 상장을 했으니까 이 프리미엄 차익을 노리는 사람들이 좀 있겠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비티씨는 다르게 보고 이 거래량 자체가 매수의 거래량보다 매도의 거래량으로 보는 경향이 큽니다. 그래서 비트맥스 리서치 또는 뭐 다른 아란 코크란 이런 사람들 또한 지금 다들 이야기하는 게 이 지비티씨는 이제 매수보다는 이제 매도의 거래량이 더 우세했을 것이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부분이 지비티씨의 거래량이 매수보다 아무래도 차익 실현이 있으니까 매도의 거래량이 더 많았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거 다 합친 게 이것도 한 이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지비티씨가 이천이란 말이죠. 얘네는 매도는 뭐 거의 없을 거고, 당연히 뭐 거래 매도밖에 없을 거고, 매수가 더 많겠죠. 자, 이걸 따졌을 때 지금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지비티씨에서 차익 실현에서 나왔던 자금이 그냥 나갈 수도 있고, 또는 계속 비트코인 투자를 이티에프를 통해서 이어나가고 싶은 곳은 여기가 수수료가 일 점 오 퍼센트잖아요. 비싸잖아요. 나머지는 한시적으로 보시면 거의 다 대부분 제로입니다. 그래서 이곳으로 이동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여기서 빠져나온 자금이 여기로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왼쪽 주머니에서 빼다가 오른쪽 주머니에 돈을 집어넣은 것과 뭐 다를 게 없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좀 약간 이슈가 되고, 이거를 정확하게 지금 다들 얘기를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분위기가 좋은데 굳이 깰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분위기고요. 텔레그램으로도 이미 공유 드렸던 내용이지만 한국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ETF 이번에 미국에서 출시한 열한 개 거래 못합니다. 저도 직접 삼성증권 들어가가지고 확인을 해봤는데 뭐 하나라도 좀 사보려고 들어가 봤는데 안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아예 리스트를 열한 개 딱 뽑아가지고 금융당국에서 하지 말라 해서 지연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라고 이렇게 공지를 해놨더라고요. 또한 어, 이건 또 오늘 소식인데 캐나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원래 있었잖아요. 그것 또한 이제 지원 안 된다 가지고 거래 중단했습니다. 독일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국내에서 거래 중단. 자, 이거는 좀 내막을 좀 뚫고 들어가면은 저는 세금하고도 나중에 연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를 인정하지 않고 중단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거를 인정하고 거래를 시작하면은 결국 주식창에서의 비트코인 거래를 인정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주식은, 주식은 무엇이냐면 금융 투자 상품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금융 투자 상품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게 금투세잖아요. 이 금투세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예가 된 상황에서 대통령이 아예 폐지를 하겠다고 선언을 한 상태입니다. 물론 이게 논란 중이지만요. 자, 그러면 주식에서의 거래했을 때 이익을 취하는 것이 이제 비과세가 다시 된다면은, 코인이 금융투자 상품으로 이렇게 연결돼 버린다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연결돼 버린다면 비트코인도 같이 비과세를 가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융당국에서는 아주 아마 난처한 상황일 겁니다. 국세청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부분 전 좀 좋게 해결됐으면 좋겠고, 좀 기대를 하는 것은 우리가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의 수익에 대해서 뭐 이십 퍼센트, 지방세 이 퍼센트까지 하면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물론 이백오십만 원 공제하지만 그게 뭐 얼마 되진 않으니까 어, 좀 더 연기됐으면 좋겠어요. 좀 희망을 좀 걸어보고요. 자, 미국 또한 근데 어제 어제 첫 거래할 때 모든 곳에서 ETF 거래가 된 게 아니었습니다. 특히 뱅가드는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 안 된다고 했고요. 그래서 하나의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예, 스팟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와서 투자자들은 투자하려고 하는데 뱅가드는 하지 마라. 안 된다. 뱅가드 창구를 통해서 못했고요. 뱅가드뿐만 아니라 메릴린치, 에드워드 존스, 유비에스 같이 거대 기업을 포함해서 비트코인 ETF 구매하는 것을 금지한 곳들이 어제 있었더라. 근데 이걸 제외한 곳들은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완전히 나쁘다 그런 뜻이 아니라요. 이건 과거에 그러니까 지난 사이클 상승 전에 워런 버핏 관련해서 저도 한번 얘기를 했었잖아요. 워런 버핏 비트코인 부정하죠. 그러면서 비트코인 관련 기업들은 투자를 또 한단 말이에요. 버크셔에서. 그렇듯이 지금 뱅가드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ETF 지원 안 하겠다라고 했지만 실제 뱅가드는 그 어느 곳보다도 이 코인 관련된 투자에서 깊이 관여하고 있는 곳이죠. 코인베이스 글로벌의 대주주가 뱅가드잖아요. 그리고 채굴의 대표적인 채굴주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에 보시면 뱅가드가 최고죠. 일 등 팔 점 삼이 퍼센트. 그리고 이 등 채굴회사 라이어 플랫폼에서도 보면 뱅가드가 구 점 삼사 퍼센트 일 등 일 대 주주입니다. 이 등이 블랙록이고요. 이건 예전 시간에 우리가 한번 봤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뱅가드 이번 사건 보시고 아, 또 뭐 저 왜 저러냐 이제 그러실 건데, 마이크로 스트래테지 대표적인 또 비트코인 주식 보시면 이 등이 뱅가드입니다. 팔 점 이사 퍼센트, 삼 등 블랙록이고, 또 무슨 저희 수작을 부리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그래서 앞에 이렇게 내용 보니까 아 뭐야 이거 지금 첫날 이러니까 되게 실망스럽네 그러실 수 있겠는데, 어, 생각을 좀 해볼게요. 지금 비트코인 ETF 출시가 될 때 아무것도 없는 빈 바구니들만 출시한 것이 아니라 과거 선물 이티에프도 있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많은 비트코인이 담겨져 있는 이 지비티씨라는 녀석이 그냥 그대로 와서 이티에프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이는 마치 주식이 장외 시장에서 활발히 거래가 되다가 아이피오가 상장을 했어요. 상장을 해서 상장했을 때는 그 상장 또 비밀한 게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그로 인해서 장외로 끌고 왔던 사람들이 수익 실현을 좀 하고, 그리고 나서 조금 뜸뜸하다가 또 갈놈들은 또 이렇게 또 가지 않습니까? 이랬던 형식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첫날이 좀 다소 아, 뭐 뭐야 이러면서 실망스러워도 어, 장기적으로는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것은 좋은 호재라는 것이죠. 자, 그 이유가 뭐냐면 과거 이십 년 말 이십일 년 비트코인 상승장을 견인했던 것이 바로 전 지비티씨라고 봅니다. 즉 기관들이 비트코인 직접 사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ETF 형태가 필요한데 그 당시에 마땅한 곳이 없어서 지비티씨를 많이 했었고, 그로 인해서 지비티씨를 통한 이 매입이 늘어남에 따라 그 신탁이 쌓이는 만큼 비트코인 매집은 당연히 더 많아질 수밖에 없었고, 그로 인한 비트코인 가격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이번 장 주식 쪽에서의 자금 유입을 기대할 수 있는 통로라는 그 현물 이티에프라는 것이 제대로 마련됐기 때문에 과거 지비티씨가 비트코인을 들어 올렸던 것처럼 같은 역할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점은 바로 캐시 우드의 이야기입니다. 캐시 우드가 본인 순자산의 최소 이십오 퍼센트가 비트코인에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각종 언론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고 사람들은 캐시 우드에 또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약간씩 조금 조금씩 신격화되고 있어요. 근데 웃기지 않습니까? 캐시 우드를 오랫동안 알고 계셨던 분들은 캐시 우드 얘기했을 때 옛날엔 조롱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약간 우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코인 이쪽 판에서 자주 일어나는 그냥 패턴이고요. 어떤 인물이나 리딩한 인물이 처음에는 실망을 주고 뭐 하다가 점점점 인기를 끌면서 신격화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막 부르는 목표 가격을 사람들은 에이 뭐야 뭐 그렇게 가겠어 하다가 점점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감에 따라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되면 어 역시 코인 뭐 어떤 코인이든지 다 파는 게 아니야 이러면서 사람들을 고점에 묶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들은 또 팔고 나오면서 또 시장이 또 이게 한번 정리가 되는 그런 패턴, 지난 사이클엔 우리 이미 봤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 아 똑같이 흘러가구나 라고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현재 이 시가총액 위치가 어제 구 페이스북, 이게 메타 플랫폼을 넘어서면서 은 바로 밑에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은 시총 추월하자 이러면서 또 가자를 했었는데, 잘 보시면 이제 앞으로 벌어지게 될 상황, 뭐 장기간은 모르겠어도 이제 장기간 봤을 때 지금 이미 테슬라 시총 뛰어넘었다고 사람들이 지금 박수를 치지 않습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은의 시총을 뛰어넘느니 많이 하다가 은의 시총 뛰어넘었다고 막 환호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하나하나씩 이 시총을 깨면서 올라가는 비트코인을 보면 환호하며, 자 이번에 이제 금의 시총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불리고 있는 게, 비트코인 불리고 있는 게 디지털 금이기 때문이죠. 디지털 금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또 ETF 비교하면서 금 이티에프랑 많이 또 비교했지 않습니까? 금의 시총을 뛰어넘지 말라는 법이 없다 하면서 지금 시총이 구백삼 billion, 여기가 십삼 trillion인 거 보면은 대충 한 열 몇 배를 지금 더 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비트코인이 뭐 십억 가지 말라는 법이 없다 이러면서 또 많이 얘기할 텐데, 캐시우드도 보면은 되게 세게 부르잖아요. 가격을 높고 세게 부르잖아요. 이거 되게 좋은 현상이거든요. 목표는 항상 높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목표보다 못 가더라도 그의 반의 반이라도 갑니다. 유명한 인물들이 나와서 목표 가격 크게 불러주는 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시총 랭킹을 보면서 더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또 이렇게 또 가자 이런 분위기, crypto는 또 그게 되게 중요하니까 전 그게 되게 이번 장에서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그런 분위기가 살살 나오는 거 보니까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은의 시총이 일 점 이구칠 trillion 달러란 말이죠. 근데 비트코인이 구백삼 billion입니다. 그러면 현재 가격에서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야 은혜 시총을 따라잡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자, 그럼 비트코인이 현재 가격이 사만 육천 달러군요. 지금 녹화 시간 기준 사만 육천 달러에다가 사십삼 퍼센트를 계산한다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육만 오천칠백 달러. 그러니까 비트코인 사실 그 사이 또 채굴이 되면서 뭐 시총이 조금씩 늘긴 하겠지만 그냥 그건 이제 무시를 했고요. 요 정도 가격대, 그 지금 거의 전고 근처쯤 가면은 은혜 시총 뭐 추월하니 많이 또 그런 얘기 나올 거고, 그 은혜 시총 추월하면서 전고를 또 뚫어준다, 또 그런 또 호재를 또 터트리면서 어, 또 불장으로 보통 전고 뚫으면 불장으로 또 큰 불장 가니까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또 예상이 됩니다. 결국에는 은혜 시총 추월하는 것과 비트코인 전고를 뚫는 이 포인트가 거의 뭐 거의 비슷하겠네요. 예, 거의 비슷하겠고, 이걸 이제 깨고 나면은 비트코인 또 쭉 올라가면서 또 여러 시총들을 또 도전하면서 그런 뉴스들이 나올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비트코인 현물 ETF 비록 지금 첫째 날이랑 뭐 오늘 둘째 날 또 봐야 되겠지만 단기간에 무엇을 본다면은 다소 실망스러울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우 좋은 지금 이 장치가 마련된 것이기 때문에 현재 단기적인 부분에서 실망스러운 이 순간이 와도 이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지 않고 시장에 계속 붙어 있으면서 기회를 계속 찾아보는 것이 좀 더 현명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